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입니다. 예, 이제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끝이 나고 있는데 참 뜻밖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야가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십팔 장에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승리하고 그들을 다 또 죽였고 이제 승리를 한 것이죠. 그런 이제 상황이었는데 백성들은 또 하나님 쪽으로 돌아오고 모든 일을 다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뒤에 아주 깊은 우울증에 빠지게 된 것이죠. 지금 여기 보면 그 이유는 악한 아합 왕의 부인, 그 아내인 이세벨. 이세벨은 더 악한 여자죠. 근데 이세벨이 아합 왕의 이야기를 듣고 내가 그 엘리야를 가만두지 않겠다. 반드시 죽여버리겠다. 뭐 이렇게 하고 어 이제 사신까지 보내서 너를 죽이겠다. 이제 이런 상황에 이른 거죠. 그 엘리야가 모든 것을 사실 어, 목숨 걸고 어, 아합 왕에게로 나갔던 엘리야. 그래서 그 기도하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했던 엘리야였지만 또 뜻밖에도 이 이세벨이라는 악한 여자의 이런 위협 앞에서 그만 맥없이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야가 이제 우울증에 빠지는데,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 우울증에 빠지는 증상이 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기 엘리야가 혼자 이제 혼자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와 있던 사환은 따로 보내고 자기 혼자 광야로 들어가는 거예요. 홀로 있기를. 그러니까 보통 우울증에 빠지면 이제 의욕도 상실하고 혼자 있고 싶어하는 그런 것이 있죠. 그리고 이제 결국은 우울증이 위험한 것은 죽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죽고 싶다 하는 충동이 자꾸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한다고 하나님 앞에 이러고 있는 이런 아주 깊은 우울증에 빠진 엘리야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도 어떤 깊은 이런 충격 또 어려움을 겪게 되면 사람은 그럴 수도 있, 있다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깊은 우울증에 빠졌던 엘리야가 여기서 이제 회복이 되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오늘 본문의 끝까지는 엘리야가 어떻게 회복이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새겨 들으시고, 아, 혹시나 자기 인생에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이 말씀대로 또 나가면 우리가 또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우울증에 빠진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 다른 것이 없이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오 절, 오 절을 읽어볼까요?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한지라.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신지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녀들을 하나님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혼자서 어찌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 있을 때, 그저 그 상황에 가만히 있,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가시고, 엘리야에게 찾아가시고, 천사를 보내서 찾아가시고, 어, 위로하시고, 또 뭐 어루만지시는 건 위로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를 어루만지며 또 그에게 먹고 힘을 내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조용히 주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나, 내가 네 모든 사정을 안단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내가 굳세게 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위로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새벽마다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위로의 음성을 듣고, 그래서 엘리야가 이제 하나님 음성을 듣고 힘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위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엘리야의 이 우울증을 치료하시기 위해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는데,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너는 시내 산으로 좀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엘리야가 사십 주 사십 일, 사십 일 꼬박 걸어서 시내산, 그러니까 이스라엘 즉 로뎀나무에서 밑으로 한참 내려가는 거죠. 이스라엘 경계를 벗어나서 저 밑에 호렙산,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시내산, 떨기나무 호렙산까지 지금 <clears throat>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지순례를 가면 이집트의 그 경계에 이제 그 시내산 같은 게 있을 텐데, 이스라엘은 아닌데, 거기에 지금 엘리야가 걸어서 거기를 찾아가서 거기서 드디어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까는 위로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라면 하나님이 그 불 가운데 뭐 어떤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다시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의 내용이 십오 절부터 쭉 뒤로 이어지고 있는데 그 내용은 그런 것입니다. 새로운 사명인데 너를 괴롭히는, 너에게 이렇게 억울하게 이러고 있는 그 이세벨을 내가 어떻게 처단할 것인지 그 일을 네가 이제 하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 하나님께서 그, 어, 그를 칠 이런 사람들을 일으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북쪽에 있는 음, 다메섹, 지금으로 말하면 에, 시리아죠. 시리아, 아람, 아람의 에, 이 다메섹의 그 아람의 왕이 되도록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라. 아직 왕이 되는 건 아닌데 미리 그 왕이 될 사람을 가서 기름 부으는 거니까 에, 그 얼마나 관계가 돈독해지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에, 근데 결국 나중에 그 기름 부어 세운 사람들이 이쪽 가문을, 아합 가문을 쑥대밭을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의 어떤 그 징계의 과정인데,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어, 그 왕권을 바꾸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라, 아합과 그쪽 가문을 멸하고 다음 예후를 왕으로 세울 테니까 미리 될 사람을 가서 기름 부으라. 예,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또 선지자 엘리야의 뒤를 이을 엘리사도 또 기름 부어서 세우라. 이렇게 그 악한 세력 아합과 이세벨을 대적할 사람들을 미리미리 엘리야가 만나서 그 준비시키는 이제 이런 것을 하나님이 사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말에 그냥 깊이 시름에 빠졌다가 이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서 위로받고 또 새로운 사명을 받고 용기를 내서 그 일을 이제 진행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십팔 절에 그 외에도 하나님께서 또 다른 칠천 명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지금 엘리야와 같은 마음으로 바알을 대적하고 그 악한 세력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다 죽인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한 곳에 또 칠천 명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칠천 명도 너, 너에게 같이 또 연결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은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행하게 하도록 한 거죠. 그래서 엘리, 이제 엘리야가 그렇게 이제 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래서 엘리야가 그래서 완전히 회복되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참 음, 절묘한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저는 느낍니다. 우리의 처한 그런 어떤 상황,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이렇게 빠지고 또 어려울 때에 너무 그 어려움 속에만 있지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실 것이고 하나님이 위로하시고 붙들어 일으켜 주시고 또 새로 할 일을 새로운 사명을 주실 것을 믿으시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